안녕하세요, 다이아 언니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장인 정신으로 한 땀 한 땀이 어울리는 브랜드 보테가 베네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테가 베네타는 미켈레 타데이와 렌초 첸자로가 이탈리아에서 천구백육십육 년에 설립했습니다. 짧은 역사지만 weaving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로고는 한눈에 보이도록 디자인해 놓진 않았지만 트레이드 마크인 intrecciato 패턴이 보테가 베네타의 존재감을 나타내죠. 현재는 점잖고 품질이 우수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케링그룹 산하에 소속되어 ready-to-wear 컬렉션, 가죽, 의류, 가구 등 종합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이천육 년 에르메스와 아르마니를 제치고 명품 인지도 일 위라는 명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기 많은 가방과 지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패딩 카세트백. Padded 카세트백이고요. 가격대는 삼백팔십육만 원, 색상이 열여섯 가지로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에프더블유부터 많은 패션 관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입니다. 백 퍼센트 양가죽으로 되어 있고 가죽 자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윤광과 볼륨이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죠. 가죽을 엮어서 가로 다섯 개, 세로 세 개, 패딩의 짜임이 단순하면서도 세련되고 이 패턴이 가방 모양을 딱 잡아줘서 흐트러지지 않고 구김이 없습니다. 개폐 방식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스트랩은 길이 조절이 가능해 숄더나 크로스로 들 수 있을 만큼 넉넉하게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엣지 포인트인 삼각형 모양의 스트랩 버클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지퍼 포켓이 있습니다. 포켓에는 브랜드 로고 각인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남성분이 착용해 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실제로 방탄소년단 비님도 카세트백을 착용하셨죠. 하지만 내부 크기는 패딩 처리되어 있기에 내부 수납이 넓은 느낌은 아닙니다. 출퇴근용으로 정장에나 캐주얼한 옷에 어울리는 가방이죠. 다음은 클립! 가격대 삼백구십팔만 원. 클립 가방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시된 신상 가방으로 얼마 안 됐네요. 셀럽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을 타고 베이지 색상은 현재 한국 매장에서 품절이라고 합니다. 티아라 효민백으로 알고 있는데 김나영 씨와 기혼세 씨가 착용하기도 했었죠. 이 클립백은 핸들 스트랩 길이 조절과 탈착 가능한 가죽 핸들로 숄더는 물론 cross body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어떤 스타일로 착용해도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해 주는데요. 클립백은 깔끔한 구조와 모던한 메탈 클로저가 가장 인상적입니다. 기존에 지닌 클래식백의 독특한 하드웨어 특징에서 우아한 형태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플랩 포켓을 갖춘 앞면 패널과 내부 지퍼 포켓이 있고 플랩 잠금 장치와 트라이앵글 메탈 잠금 장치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소재는 나파 가죽 안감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더 클립백은 명품 라인의 프리미엄 백으로 클래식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주면서 강한 임팩트를 주는 백이랍니다. 다음은 미디엄 아르코, 가격대 오백십만 원. 보테가 베네타의 유니크한 디자인의 직각으로 큼직한 intreccia 공법으로 제작된 calfskin top handle 백입니다. 이 모델 역시 정말 다양한 컬러가 출시되었는데 최근 드라마 런온에서 신세경 씨가 이 가방을 자주 들고 나왔었죠. 무광으로 부드럽고 은은한 광택이 돋보입니다. 브랜드 시그니처인 직각으로 교차되는 intrecciato workmanship이 매력적인 가방으로 옆라인 역시 intrecciato 기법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디 외부에는 핸들 곡선으로 단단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 바닥의 스터드 장식은 네 개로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 모양이 망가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좌우 상하 밸런스가 좋고 안정감은 물론이고 생활 스크래치나 오염 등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별다른 오픈 클로징 잠금 장치는 없지만 안쪽에 있는 플랩 부분을 바깥쪽으로 꺼내어주면 클로징되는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내부 안감은 베이지 톤의 스웨이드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통수납으로 한 개의 지퍼 포켓과 두 개의 오픈 포켓으로 구성되어 있고 간편한 소지품을 넣고 다니기에 편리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버터카프 파우치. 가격대는 백구십구만 원. 이 가방은 핫한 패피들이 선보인 백으로 유명한 더 파우치입니다. 일명 만두백, 구름백으로 불리죠. 다니엘 리가 보테가로 이적 후에 처음 선보인 가방이 이 만두백입니다. 미니 버전이 요즘 인기가 많죠. 버터카프로 통용되는 아주 부드러운 가죽으로 디자인뿐만 아니라 촉감까지 구름을 연상케 하죠. 가죽 소재 하나로 표현해낸 이 디자인은 기본의 끝을 보여주는 가방입니다. 가죽을 셔링 처리하고 그 가죽이 자연스럽게 drape 되어야 하기에 가죽 원자재가 좋지 못하면 완성될 수 없다고 합니다. 개폐 방식은 마그네틱을 가죽 안쪽에 넣어서 입구 프레임에 부착해 여닫기가 편리하고 실사용 시 손잡이 역할을 해줍니다. 내부도 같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 오픈 후 측면이 넓게 열리는 각도는 정말 넓습니다. 수납하기 정말 편리하겠죠? 클러치 타입 디자인으로 캐주얼, 포멀 가리지 않고 활용하기 좋습니다. 중간 느낌의 코디에는 더할 나위가 없겠죠. 고급스러운 가죽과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매력적으로 소재도 다양하고 색도 스물여섯 가지나 되어서 다양하게 고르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미니 조디, 가격대 이백이십구만 원. 조디백은 영화배우 조디 포스터에게 영감을 받아 배우 조디의 이름을 썼다고 합니다. 이 가방은 lambskin과 calfskin이 적절히 섞여 있어 굉장히 부드럽고 아주 가볍다고 합니다. 가죽을 woven으로 짜임한 게 특징인 intrecciato weaving으로 제작된 hobo백으로 포인트가 되는 매듭 부분은 들었을 때 처지는 느낌도 없이 옹골차다고 합니다. 지퍼 손잡이 부분은 금색으로 되어 있는데 시즌마다 각인되고 안 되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퍼를 열고 닫을 때 좀 뻑뻑한 느낌이 있어 구매하시게 되면 지퍼 부분은 연마 요청을 해야 한다고 하죠. 내부에는 calfskin 소재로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고 로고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겉감도 부들부들거려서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죠? 시크한 룩에도 어울리고 캐주얼에도 잘 어울릴 듯한 조디백인데요. 클러치는 아닌데 작고 가벼우면서 어디에 들어도 어울릴 만한 백이 필요하시면 추천드립니다. 브랜드 감성은 고스란히 있으면서 다니엘 리의 감성으로 풀어낸 tote 부분의 꼬임을 굉장히 선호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미디엄 벌브, 가격대는 이백구십오만 원.
이 가방은 이천이십일 년 에스에스 신상으로 출시된 가방으로 보테가답지 않게 엮은 가죽 느낌이 아니고 통가죽 느낌의 심플한 바디와 디자인으로 된 가방입니다. 만두 파우치라는 별명을 가진 가방으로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 심플하고 수납력과 스타일 내기에 좋은 가방입니다. 송아지 가죽으로 되어 있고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calfskin 소재로 굉장히 가볍다고 합니다. 스트랩은 묶여있는 듯한 모양으로 엣지를 더해주고 가방을 잠그는 스트랩 끝에는 메탈 글로브가 장식된 골든 서클이 양쪽으로 하나씩 부착되어 있습니다. 모던한 감성이 듬뿍 담긴 보테가베네타 벌브백은 미니 사이즈와 미디움 사이즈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파우치, 가격대는 백오십육만 원. 보테가베네타 인트레치아토 클러치백이죠. 가장 대표적이면서 가장 실용적이고 보편화되어 있는 클러치입니다. 소재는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개폐 방식은 지퍼로 되어 있죠. 클러치 내부에는 크게 앞뒤로 구분되어 여러 가지를 넣고 다니기가 실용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 알겠지만 인트레치아토로 정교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 비즈니스나 캐주얼 등 어디에든 잘 어울리고 실제로 남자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디자인이지만 여자분들도 좋아하는 파우치입니다. 다음은 카드 케이스, 가격대 사십이만 오천 원. 보테가베네타 하면 가장 많이 소지하고 있는 제품이 바로 카드 지갑이죠. 특유의 intrecciato 기법이 사용된 지갑으로 꼬임 패턴이 포인트입니다. 앞뒤 모두 같은 패턴으로 내부에는 로고가 각인되어 있죠. 지나친 로고를 싫어하는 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앞뒤로 총 여섯 개의 슬롯으로 되어 있고 슬림한 스타일이라 카드를 무리해서 다 넣게 되면 카드 슬롯이 헐거워져서 찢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지갑의 마감은 두툼한 엣지 코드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 촉감도 부드러운 카프 소재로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테가베네타 한번 봤는데, 보테가베네타 하면 이렇게 꼬아져 있는 일종의 약간 가만히 짜는 듯이 되어 있는데, 보테가의 로고를 보지 않아도 저건 보테가다 라고 할 정도로 보테가의 유닛은 굉장히 유명하죠. 오늘 이렇게 보테가 베네타의 가방과 지갑을 알아봤는데 브랜드 중에서 가장 장인정신이 깃들여져 있는 최고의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다이아언니 댓글에 또 궁금한 사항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에 답변 달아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영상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이아언니 인스타그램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요. 이벤트도 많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영상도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